할렐루야. 오늘 구월 칠일 월요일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이사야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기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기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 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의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네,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네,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 소망, 또 우리가 가야 할 본향, 우리가 누려야 될 삶은 하나님의 나라와 연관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가 정말 천국에서 사는 것처럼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그 주님의 통치 아래 천국을 누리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본문은 지난 구 장에서와 같이 오실 메시아, 그리고 어, 다시 오실 메시아, 이 모든 그런 예언을 포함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실 메시아, 칠 장 십사 절에서 이미 살펴보았습니다마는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이 징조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었고요. 또 구 장 육 절에서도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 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아들이 이새의 줄기에서, 이새의 뿌리에서 나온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일 절 말씀해 보니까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또 십 절에 보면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러니까 주님이 계신 곳이 영화롭고 그곳이 천국이다 라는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왜 이새의 줄기에서 어, 이 임마누엘, 이 예수님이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사야 선지자의 당시는요, 히스기야 왕이 다스리던 시대입니다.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로 오래된, 아주 오래된 과거의 사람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새의 아들이 여럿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서 이 사무엘 선지자가 왕이 될 사람을 찾으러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의 집에 갔을 때 다윗은 그곳에 있지도 않았어요. 목동이었고 또 이새도 그 아들을 생각하지도 않았던 그런 아들이 다윗이죠. 근데 그 다윗을 하나님이 왕으로 삼으시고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되게 하셨죠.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성경에서는 이 다윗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요? 그는요, 하나님만을 경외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의 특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고요. 정말 겸손, 겸손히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왕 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 그 사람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 보실 때 저와 여러분이 예, 하나님 마음에 어떠실까요? 예, 합, 어, 합할까요? 아니면 불합할까요? 어, 정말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들이 예, 될 줄로 믿습니다. 어, 다윗이 왕을, 왕으로서의 예, 자리에서 나라를 다스릴 때에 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예, 통일 하나의 나라였어요. 어, 수많은 전쟁 가운데 있었지만 그는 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붙여주신 싸움에서 늘 승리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가 다스리는 사십 년의 평화가 있었죠. 이사야 구 장 칠 절에 보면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래서 이 다윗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게 되는데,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죠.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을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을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다윗과 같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 에, 정말 에, 다윗 때처럼 음, 정말 평화를 이룰 수 있는 에, 오실 평화의 왕으로 예수님께서 오신다라는, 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칠백 년 전에 예언했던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어, 또 말씀에 보면 이 절부터 오 절에 어, 그의 위에, 그러니까 예, 오실 예수님이죠. 예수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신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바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심으로 하늘문을 열리고 또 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잖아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런 것처럼 성령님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데 이사야의 예언대로 그대로 예수님께 성취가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깨닫게 되는 것은 성령님이 누구시냐, 하나님의 영이 누구시냐, 바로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시다. 그 성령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이 성령으로 기름 부으심을 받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초림 예수님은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러, 구하러 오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를 대속하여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셨죠. 그리고 이제 다시 주님이 오실 때에 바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 메시아 왕국이 임하게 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까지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정말 주님이 온전히 다스리시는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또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 나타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육 절부터 쭉 보면은요, 우리가 주일학교 때 이렇게 많이 불러봤던 그런 천국에 대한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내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꽃동산들이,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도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지금 우리의 삶의 현실은요, 또 이제 태풍이 또 올라온다 그러고 참 삶의 문제가 얼마나 많은지 늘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시편의 말씀처럼 인생의 자랑은요, 수고와 슬픔뿐이래요. 얼마나 또 빨리 지나가는지 고통뿐인 인생이라는 거죠. 그런데 주님의 나라가 온다, 주님의 나라가 임한다. 사실은 다시 오실 때 완전히 이루어지지만은 사실 지금도 삶의 환경이나 또 문제를 바라보면 정말 천국이 아니라 지옥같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온전히 다스리실 때, 주님이 나의 삶에 함께하고 계실 때는 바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임하는 그 천국과 같이 지금도 그 천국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또 이 찬양의 이 절에 보면 사막에 숲이 우거지리라, 사막에 예쁜 새들 노래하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면은 사막이 낙원되리라. 여러분의 삶이 낙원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막은요, 넓고 거친 들판, 인적이 없는, 또 낮에는 너무 덥고 밤에는 너무 춥고 또 들짐승들이 우글거리고, 왜냐 먹을 것이 없으니까 더 위험한 곳 아니겠어요? 또 길이 있습니까? 길도 없어요. 농사 질 수도 없어요. 사람이 살 수 없어요. 그런 곳이 숲이 우거지고 또 예쁜 새들이 노래하고 그런 나라가 임한다는 것이죠.
또 사자는 정글의 제왕이지 않습니까? 최강의 갑질을 마음 놓고 하는 아주 잔인한 그런 적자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이런 정글의 상황 속에서도 모든 동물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사는 그런 것과 같은 그런 평화가 임하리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와 같고 또 사자가 초식 동물을 잡아 죽이는, 사실 이것은요 이사야 시대의 모습이었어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 상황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날의 상황도 마찬가지인데 왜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말씀을 주실까? 왜 이사야를 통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의 말씀을 주실까? 우리가 늘 삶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바라봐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나라를 통하여 주님이 예비하고 계시고 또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의 나라 이르기를 주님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어둠 가운데 있지만 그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을 당하여 바벨론으로, 또 아수르에 의해서 심판을 당하고 북이스라엘이, 또 남유다도 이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붙잡혀가고, 그리고 칠십 년 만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우리로 하여금 구원이시고요, 평화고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길 바랍니다. 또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라. 주님이 오실 때 남아있는 자들, 주님께 돌아오는 자들, 그들을 모으신대요. 어, 이 기치라는 것은 군대에서 쓰는 깃발을 의미합니다. 주님이 당신의 백성들을 모으시는 그런 기치를 삼으시겠다는 건데, 이 기치가 무엇일까요? 오늘날의 교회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교회로 당신의 백성들을 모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 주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성전의 의미는 건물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주님이 계신 곳, 그곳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예배하는 여러분 가운데 정말 꼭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자리에 여러분이 있기를 바라요. 정말 주님을 예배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늘 임재하시는 그런 주님의 나라가 오겠지만, 완성되겠지만, 오늘 그 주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이사야 시대에 오실 메시아, 예수님이 오시기 전 칠백 년 전에 이미 말씀을 통하여 또 그 이전부터도 오실 예수님에 대한 소망의 말씀을 주시면서 정말 그가 오면 구원이 있고 회복이 있으리라 말씀하고 계신, 계시는데, 이미 오늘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고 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 주님의 보혈로 지금도 믿는 자는 구원에 이르는 그런 은혜가 있는데, 하나님 그 은혜를 망각하거나 또 소홀히 여기지 않게 하시고 구원받은 자로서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오늘도 주님의 다스림 속에 또한 주님이 동행하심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광야와 같고 또 지옥과 같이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을 보게 하시고 이것이 끝, 끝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 우리에게 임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 주님의 왕국, 바로 그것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버티게 하시고 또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하시고 또한 주님께서 예배하는 그 자리, 또 기치로 삼으시겠다고 하는 교회, 이 성전 가운데 정말 주님이 임재하시고 예배하는 그 자리에 우리 모두 있게 하시고 정말 주님이 다스리시는 그런 천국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천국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